의사 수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의대 증원을 추진하는 가운데 대학들이 2025학년도 입시에서 의대 정원을 지금의 2배 가까이로 늘리기를 희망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21일 보건복지부는 전국 40개 의과대학을 대상으로 실시한 의대 정원 확대 수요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해당 조사는 의학교육의 질을 유지하면서 확대 가능한 정원 규모를 파악하기 위한 것으로 복지부와 교육부가 지난달 27일부터 11월 9일까지 전국 의과대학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수요조사 결과 전체 의과대학에서 제시한 2025학년도 증원 수요는 최소 2,151명에서 최대 2,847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의대 정원인 3,058명의 약 70에서 93% 수준입니다. 또 대학들은 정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2030학년도까지 최소 2,738명에서 최대 3,953명의 추가 증원을 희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의학교육점검반을 통해 관련 전문가와 보건복지부 교육부 관계자가 수요조사 결과의 타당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서면 자료만으로는 파악하기 어려운 내용은 현장 조사를 통해 확인할 계획입니다. 복지부는 의학교육점검반의 검토 결과를 참고하고 지역의 인프라와 대학의 수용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2025학년도 의과대학 총 입학 정원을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날 발표에 대해 대한의사협회는 정부가 과학적 근거와 충분한 소통 없이 의대 정원 정책을 일방적으로 강행하면 2020년보다 더욱 강력한 의료계의 강경투쟁에 마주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